자, 이번에 십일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문제가 아주 괜찮군요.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로그 이의 a 값이랑 사분의 일의 a 값이 이제 뭐 요딴 식으로 뭐 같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아, 그러면 이런 거는요, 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a가 되는 거고, 이거 뭐 자연수라고 놓읍시다. 그죠? 음. 자연수라고, 자연수라고 놓으면 되는데, 얘도 뭐가 돼? 로그 이의 a, 그죠? 음. 근데 얘네들이 정수가 돼야 되니까 로그 이의 a가 만약에 음, n이라고 해볼까? 그지? 뭐 알파벳 뭐 잡기가 좀 애매했네요. 그죠? 자, 그럼 얘는 뭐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n이 되겠지. 이렇게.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면 이제 <clears throat> 이 왼, 이 오른쪽 게 정수가 돼야 되니까 n이 뭐가 돼야 돼? 이의 배수가 돼야 돼. 자, 그럼 n이 이의 배수가 돼야 되고 요때 k는 뭐 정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지금 현재 봤을 때 로그 이의 a가 이의 k 이렇게 놓으면은 어, a는 이의 이케이가 되는 거고 사의 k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이때 a가 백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 k가 될 수 있는 영, 일, 이, 삼, 사의 삼 승이 육십사죠. 사의 사 승은 안 되는 거죠. 그죠? 음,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다 넣는 거야. 사의 영 승은 일, 사의 일 승은 사, 사의 이 승은 십육, 사의 삼 승은 육십사. 그래서 쭉 더하니까 음, 얼마가 되겠니? 팔십오 되겠네요. 그죠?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십이 번, 어, 십이 번 어디 가니? 음, 여기 있네요. 와우, 십이 번 종이 낭비 이렇게 심하겠지? 그지? 음, 얼마 안 되는데. 음, 한번 봅시다. 십이 번 문제를 한번 싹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이 번 문제를 이렇게 보면은 이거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음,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다. 그럼 x절편이란 얘기죠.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y축과 만나는 점 b라고 했다. 그럼 b라는 점은 영, 삼인 거고 삼 이쁘게 쓰고, 자, a라는 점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 음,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때 에이엑스 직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어, 알겠으면 영상을 보면서도 고개를 끄덕끄덕 하세요. <laughs> 자, y는 에이엑스랑 만나는 점을 갖다가 C라고 할 때 두 삼각형 넓이의 비가 나왔네. 그죠? 음. 그럼 일단 어, 요 비오에이 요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 비오에이 넓이는요, 음, 얼마가 되니? 삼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사분의 구가 되겠네. 그치? 어, 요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요 놈을 찾아야 되는데 이제 어, 색깔은 좀 한번 바꿔볼게요. 음, 되게 쉬운데 잘 봐봐. 이거 좀 당겨볼까? 지금 여기를 보면 여기가 이분의 삼이잖아? 수선을 내리면 이게 높이가 되거든. 그지? 근데 넓이비가 로그 이의 오라 그랬잖아. 그지? 그 로그 이의 오라 그랬으니까 이 씨오에이 요 파란색 요 부분의 넓이를 이제 구해야 돼. 그럼 이, 이 넓이랑 요 넓이의 비가 어, 요렇게 되는 거면은 이제 어, 좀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씨오에이를 어, 일이라고 놨을 때 비오씨라는 건 <clears throat> 비오씨라는 거, 요 비오씨라는 거, 요거 여기 요렇게 된 거지. 그럼 지금 어, 얘네들이 공유하는 밑변이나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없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한 선을 기준으로, 잘 들어야 돼. 한 선을 기준으로다가, 어, 한 선을 기준으로다가, 어, 이 씨오에이 얘를 한번 구해보고 싶은 거야. 그지? 그러면은 비례 배분을 사용하게 되는데, 일단 전체가 일인데, 그리고 전체가, 아니, 전체는 작은 게 일이고, 그리고 이쪽 큰 거 비오씨가 뭐였어? 로그 이의 오였단 말이야. 그지? 그 중에 씨오에이는 일이란 말이지. 씨오에이는 일을 가지고 있어. 그지? 어, 일에 해당하는 애고. <clears throat> 그럼 이 비율은 비오씨에 의해 몇 배냐 이걸 찾고 싶은 거잖아. 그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곱해줘 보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이 사분의 구가 이제 원래 비오씨였잖아. 맞죠? 어, 비오씨냐? 비오에이였지, 비오에이. 비오에이였잖아. 그지? 비오에이가 전체 사분의 구잖아. 사분의 구를 비례 배분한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이제 해결해 가면 됩니다. 음. 비례 배분 이렇게 활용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정리를 해볼 건데, 자, 근데 얘는 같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분의 삼이 밑변이었고, 음. 어, 아침이라 목이 자꾸 잠기네요. 음. 그리고 이분의 일이 넓이 구할 거니까 이렇게 놓고, 여기 요 부분을 뭐 h라고 놔볼게. h. 그러면 이거랑 이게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는 지금 사분의 삼 h란 말이야. 그치? 음. 그러면 이제 이거랑 요게 같아야 되니까 h를 구해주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즉, 자, 잠깐만요. 이거를 쭉 갖다 놓고 위에 올려놓을게요. 위로 올려놔 버리고 이제 <clears throat> 해보면은 사분의 삼 에이치는 음, 여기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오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구가 되고 사는 날라가. 그지? 그리고 삼이랑 구도 날라가.
맞지? 그럼 h라는 것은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오분의 얼마가 돼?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를 좀 있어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겠다 이거야. 자, 분모가 로그 이의 이잖아, 얘가. 로그 이의 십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삼. 그럼 얘는 삼의 로그 십의 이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높이를 이런 식으로 어, 정리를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나면 이제 이게 뭐냐면 요 C의 Y좌표인 거야. C의 Y좌표. 그럼 C의 Y좌표니까 이 요 직선 있잖아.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그죠? 거기에다가 요 삼 로그 십의 이를 대입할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럼 대입을 하게 되면 삼 로그 십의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이엑스는 삼 마이너스 삼의 로그 십의 이. 그죠? 그러면 이제 x는 이분의 삼으로 묶어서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 이렇게 만들 수 있겠다. <clears throat> 따라서 C의 좌표는 음, 이분의 삼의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니까 십 생략할게요. 그리고 삼 로그 이 이렇게 되겠다. 얘가 C인 거야. 따라서 이제 A라는 것을 이제 찾아야지. 음. 지금 S 플러스 A인데 씨오에이 넓이를 구하라. 씨오에이 넓이. 그럼 씨오에이 넓이가 A입니다. 그죠? 어, 씨오에이 넓이가 A. 음. 그러면 씨오에이 넓이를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씨오에이가 여기 있잖아. 음. 씨오에이 넓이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제 어, 분모가 뭐 이분, 어, 밑변이 이분의 삼 분모랜다. <laughs> 어, 자, 그 다음에 높이가 누구였어? 높이가 지금 삼 로그 이였지. 그지? 음, 높이가 삼 로그 이. 그리고 곱하기 얼마의 분의? 이분의 일 해주면 되겠지. 여기까지 됐죠? 그지? 그러면은 이제 요 A라는 것이 나온다. 음. 아, 씨오에이 넓이가 S네? 뭐야 이거? A는 누구였어? 아, 이거 구한, 오케이. 어, S, S, 어, 잠깐만요. S로 바꿔. <laughs> 어, S로 바꿉시다. S는 뭐 사분의 구 로그 이 이렇게 되겠고, A가 이제 Y는 에이엑스 A였네. 음, 이렇게. 그럼 이제 뭐 사실 정비례 관계에서는 어, Y는 에이엑스에서 A라는 것은 X분의 Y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X가 누구야? 이분의 삼의 일 마이너스 로그 이, 그지? 그 분의 삼 로그 이 이렇게 풀면 되겠네.
그치? 그러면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있고 삼, 삼은 여기 날라가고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있고 이 로그 이가 있고, 그지? 그럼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거지. 그럼 s랑 a를 더하면 돼. 그치? 그러면 사분의 구에 로그 이에 더하기 로그 오분의 로그 오죠. 로그 오가 되는 거죠. 여기 로그 오. 그리고 이 로그 이 이렇게. 그러면은 로그 이로 묶어내주고 곱하기 사분의 구에 더하기 로그 오분의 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로그 이로 묶어내고 이제 사분의 구에 플러스 이제 문제 그대로 이제 형태를 만들어야죠. 이 로그 이 로그 오에 십 되겠네. 이렇게. 그죠? 음. 그래서 정답은 어, 일 번 이렇게 완료가 되겠습니다. 오, 아침에나 목이 상당히 안 좋네요. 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를 해야 된다? 이 비례 배분, 그죠? 음. 이 비례 배분 부분을 어, 좀 조심해서 생각하자. 아, 여기 있죠? 요 위에도 올려놨네. 음. 비례 배분. 됐죠? 음. 자, 이제 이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 십삼 번 문제인데요. 얼마 안 남았어요. 좀 힘냅시다. 나한테 한 얘기야. 자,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어, 요런 합차 공식을 이용하게 되는 식인데, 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사실 이런 게 있으면 이 마이너스 일 곱해서 이제 합차를 써서 이에 십육 마이너스 일 이렇게 끌어내는 건데, 이런 형태랑 맞춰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합차의 형태를 맞춰주기 위해서 우리가 분모 분자에다 해야 되는 일이 있어. 뭐냐면 어, 여덟 제곱근 이 플러스 일을 여기 분모 분자에다 곱해보자 이거지. 이런 아이디어가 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은 아주 재밌는 일이 생깁니다. 음. 자, 여기다 이렇게 곱해줬어요. 곱해주게 되면은 무슨 일이 생기게 되느냐면, 지금 x가 이제 해보자. 찌 가면 여덟 제곱근 이 플러스 일이고 <clears throat> 루트 이 플러스 일에다가 네 제곱근 이 플러스 일에다가 <clears throat> 여덟 제곱근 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잠시만요. 자, 여덟 제곱근 이 플러스 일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해볼 때 얘네 둘 있잖아, 그지? 어, 제곱근일 때는 얘가 낮아집니다. 음, 둘이 곱하게 되면은 루트 이 플러스 일에다가 네 제곱근 이 플러스 일에다가 네 제곱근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여덟 제곱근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남는 거지. 음, 그럼 얘도 다시 낮아지니까 루트 이 플러스 일에다가 어, 이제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음, 여덟 제곱근 이 플러스 일. 자, 그럼 분모가 일이 됩니다. 그죠? 여덟 제곱근 이 플러스 일. 그럼 요게 x인데 이제 일을 넘기게 되면 엑스 마일이 여덟 제곱근 이가 되거든. 그럼 요거 네 제곱 하는 거예요. 엑스 마일의 네 제곱. 그럼 여덟 제곱근 이의 네 제곱이 되는 거니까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다음에 십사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아주 깨꼬리 같아졌지요. 음. 지금 삼십, 어, 로그 A가 영보다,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고요. 양수 A와 자연수 N에 대해서 삼십육의 십 승이 A 곱하기 십 N승이다. 근데 모든 양의 약수를, 모든 양의 약수, N의 모든 양의 약수, 요 N이죠. 어, 모든 양의 약수를 엑스 일, 이, 삼, 사라고 할 때 얘가 크다. 그때 로그 씌워가지고 서로 계산해라. 뭐 이런 얘기네요. 그럼 상용 로그 관련 문제네. 자, 그러면 일단 이 문제를 풀 때 삼십육에 십 승이 A 곱하기 십 N승이란 말이지. 그럼 여기다 상용 로그를 붙여주자고. 그럼 로그 삼십육의 십 승은 로그 A 곱하기 십 N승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십 로그 삼십육이 되고, 음, 로그 A에 플러스 어, N이 되겠지. N 이렇게. 음, 그냥 바로 때리자고. 그럼 십 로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은 이제 n 로그 n 플러스 로그 A가 되는 건데, 이제 그러면 요걸 또 이제 풀어서 써주는 거야. 이 로그 이에다가 이 로그 삼에다가 n 플러스 로그 A 이런 식으로. 음. 이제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좀 자세히 써줄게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이가 나가게 돼. 이제 앞으로. 이십에 로그. 자, 로그 이 플러스 로그 삼. 이렇게. 그럼 이렇게 쓰면서 어, 로그 이랑 로그 삼이 주어졌나 확인하는 겁니다. 어, 확인됐네요. 그죠? 그럼 바로 로그 A 이렇게까지 때리는 거고요. 만들고 나면 이제 얘는 이제 계산할 거니까 둘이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영 점 칠칠팔? 음, 영 점 칠칠팔. 뭐, 기차 같네. 그지? 음, 칠칠팔. 칠칠팔팔. 오케이. 그럼 n 플러스 로그 A가 되고요. 그럼 얘는 십오 점 오육이 된단 말이야. 그럼 n 플러스 로그 A가 되는 거지. 자, 근데 로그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소수란 말이지. 그지? 소수. 오케이. 그러면 n은 얼마? 십오고 로그 A가 영 점 오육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음. 여기까지 찾아내는 거죠. 요것이 중요한 거야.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면 이제 얘가 뭘 나타내냐면 십의 거듭 제곱을 나타내게 되는 거지. 음. 그럼 n의 약수, 그죠? n의 약수 누구? 일, 삼, 오, 십오. 그죠? 일, 삼, 오, 십오, 엑스 일, 이, 삼, 사 바로 나왔습니다. 그럼 너가 찾아야 되는 것이, 오, 좀 삐딱하게 쓰겠다. 삐딱하게. 마이너스 로그 삼 플러스 로그 오 마이너스, 어, 글씨 개 똑같고요. 십오. 자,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게 삼만 분모가 되는 거야. 로그, 자, 삼분의 자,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십오 띵 이렇게 되겠지. 됐죠? 음, 이거 영으로 날려버리면 큰, 큰일 난다. 이 지금 엑스 원부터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게 로그 얼마가 돼요? 이십오가 되겠죠? 그죠? 그럼 로그 오의 제곱 이 로그 얼마가 돼? 오. 그죠? 그럼 이 로그 오는 얼마지? 이에 로그가 뭐였어? 일 마이너스 로그 이. 어, 이렇게.
이제 로그 이니까 얼마? 영 점 삼공일. 오, 좁아. 이 곱하기 영 점 육구구 되겠다, 그지? 그러면 이거 암산하자. 어, 일 점 삼구팔. 오케이. 응. 이 나왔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아, 근데 뭐 어차피 이, 구, 십팔 끝나면 팔 하나 바뀌었긴 했네요. <laughs> 어, 이렇게 완료를 하겠습니다. 그죠? 자, 요것도 보겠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성함수로다가 뭐, 어, 최대값을 찾아요. 근데 뭐 일 학년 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얘 지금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삼 승, 사 승인데 어쨌든 로그 이가 계속 붙어있기 때문에 로그 이 따라가잖아요. 그럼 얘는 일로 보고 이로 보고 삼으로 보고 사로 보면 돼요. 그럼 x라는 것이 얼마가 되냐면 일, 이, 삼, 사. 어, 또 x라는 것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일, 이, 삼, 사. 그죠? 음. 이렇게 해서 f 하나 잡아주고요. x도 역시 일, 이, 삼, 사. 또 여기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잡아주고 얘를 g 이렇게 잡자 이거야. 이게 설렁설렁 풀으라고 글씨 이쁘게 안 쓰고 빠바박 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f에 어, 얘는 누구예요? 일, 어, 얘는 이. 그죠? 어. 그럼 f에서 일이 선택했을 때 g는 이의 역함수죠. 그지? 합쳐서 얼마가 돼요? 함수값이 칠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얘는 일을 넣었을 때 일이 f를 선택하고 이 그때 나온 역함수 값이랑 어, g의 역함수 요 이로 생각하기로 했죠. 어, 이렇게 찾으면 된다 이거죠. 그럼 지금 결국에 에프 사랑 어, 지 사의 최대값을 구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칠이 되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어, 에프 일이 돼야 돼요. 그죠? 음. 에프 일이 이제 어, 만약에 뭐 삼이 되, 삼이 된다고 해보자. 이렇게 삼. 몇 번 지워야 될 것 같네요. 삼이 된다고 하면 G 역함수 이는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치? 어, 이렇게 사가 돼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이제 이걸 찾을 때 다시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사랑 사를 더할 거야. 그지? 사랑 사를 더하면 최대가 되려면 어, 사가 사를 선택할 때 팔? 그지? 팔 아니면 칠 아니면 육, 뭐 요딴 식이다 이거야. 그지? 맞아요? 그러면 사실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 처음부터 따져보는 것도 좋은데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칠, 육, 오 요 정도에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꾸로 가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근데 일단은 좀 있어 보이게 어, 좀 한번 도전을 해 볼게요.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다시 한번 들어갔을 때 삼과 사라고 하면 이거 칠이 될 건데, 그지? 음. 그러면 지금 얘 삼이 됐고 얘 사가 된 건데 G 역함수, 역함수의 일인 일이 누구야 지금 사. 그럼 이 나 조건에서는요 G 역함수 사의 값이, 그지? G 역함수 사랑, 자, 얘는 에프 이예요. 그죠?
G 역함수 이에 대한 건데, G 역함수 이에 대한 거. 음. G 역함수 이에 대해서 그러면 G 역 F G 역함수 이 이런 식으로 따지면 얘가 누가 되는 거야? 육십사니까 육십사는 얼마예요? 이의 육승 육이 된다 이거지. 그지? 그럼 지금 얘가 삼이란 말이야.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음, 당연히 삼이 돼야 되겠지. 맞지? 음. 이렇게 돼야 돼. 만약에 아니면 이 아니면 이 이런 식으로. 그지? 그럼 G역함수 사는 지금 잡힌 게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 G역함수 사가 사가 될 수는 없단 말이야. 사 더하기 이는 만족할 수가 없지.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러면 사가 될 수 있는 것이 만약에 삼이라고 하면 이렇게 잡는 거예요. 만약에 삼이라고 하면 F, F, G 역함수 이, 그럼 G의 역함수 이 얘도 삼이 돼야 되는 건데 G 역함수 이가 이제 선택해야 되는 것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얘가 일이 삼이었으니까. 어, 얘가 삼이 되면, 그죠? 예, 만약에 G 역함수, G 역함수 이, G 역함수 이가 어, 얼마야? 삼이 되면 안 되잖아. 지금 사로 나왔어요. 지금 에프 사. 그럼 에프 사가 삼이 되냐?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에프 사가 삼이 되면 안 됩니다. 그죠? 일 대일 대응이 안 됩니다. 그럼 얘는 안 돼요. 뭔 얘기인지 알았어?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G역함수 사 같은 경우에는 G역함수 사 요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로그 이에 일, 사니까 이게 사가 됐고, 이 사가 된 거는 어 지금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이. 음. G역함수 사가 이라고 하면, 그지? 얘 얼마가 돼야 돼? 얘가 사가 돼야 되는 거네. 그죠? 그럼 G역함수 이가 얼마야? 요거 사. 에프 사가 사. 에프 사가 사. 어, 이건 되네요. 그지? 어. 여기까지 됐지? 음흠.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따져봤을 때 내가 찾으려는 것이 에프 사 플러스 지 사. 그죠? 그럼 에프 사가 사. 그죠? 지 사는 얼마? 이. 이거 거꾸로 가야 되니까 이. 그럼 요때 육 나오네? 오케이. 첫 번째 한번 육 나왔습니다. 네, 더 큰 게 있나 한번 찾아보자고. 좀 지워볼게요. 찍. 음. 이렇게 지워, 지우지 말고 밑으로 내려놓을까? 아, 좀 뭔가 뭉개지긴 했는데 불쌍하긴 하네. 자, 어쨌든 이렇게 봤을 때 다시 한번 또 갑니다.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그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얘 뭐로 본다고? 육, 그지? 이렇게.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따져보는 건데 일, 이, 삼, 사 잡고 일, 이, 삼, 사 잡고 여기 F 잡고 이렇게, 그리고 일, 이, 삼, 사 잡고 일, 이, 삼, 사 잡고, 자, 여기서 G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제 일과 사, 일과 역함수 이를 더해서 칠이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죠? 그러면 일일 대 사, 일일 대 사, 그리고 또 이일 대 삼, 음. 이런 경우도 있겠다.
그지? 어, 요렇게 찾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역함수를 찾아야 되는데, 이제 G 역함수, 그죠? 어, 에프일이 얼마야? 사. 음, 지일 마이너스 사, 어, G inverse 사 플러스 역함수 이가 삼입니다. 그죠? 그럼 이번에는 에프삼을 찾아야 되겠네. 그지? 요렇게 해서 얼마가 되면 돼? 육이 되면 된다. 이 얘기네요. 그죠? 근데 얘가 삼이 되면 안 되지 또. 그죠? 어, 삼이 되면 또 거꾸로 되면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니까 G에서. 오케이. 그러면 G inverse 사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그냥 사, G inverse 사는 그냥 사가 돼야 되겠다 이거지. 사 더하기 이가 돼야 되니까. 그럼 얘가 사면 얘가 이다 이거지. 에프삼이 이. 이렇게. 됐죠? 그럼 에프삼이 이가 됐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어, 내가 좀 해봐야 되는 것은 이제 음, 삼이 이니까, 그죠? 음, 그리고 사가 되니까 삼이, 삼이 이, 삼이 이, 사. 그럼 에프사 플러스 지사 요거 구하면 되는 거네. 에프사 플러스 지사. 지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커져야 되니까 요거 생각을 하면 돼요. 잘 쫓아오고 있죠? 그럼 에프사가 삼이 되면 되는 거고, 그죠? 지사는 사가 되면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최대해야 되니까. 어, 그래요. 좀 생각하라고 천천히 좀 했고요. 자, 그럼 결론은 여기선 칠 나옵니다. 그럼 아까 육 나왔고요. 여긴 칠 나왔네요. 그럼 칠이 더 크네? 오 번 이렇게 풀면 됩니다. 됐죠? 조금 어렵긴 해요. 근데 이렇게 따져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십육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유리수 n에 대해서 요 다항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뭐로 나눠? x 마이너스 이의 n승으로 나눴을 때 몫을 q, 나머지를 에프엔이라고 할게요. 그럼 얘가 영이 돼야 돼요. x는 이의 n승 대입해야 되겠죠. 음, 이의 n승을 대입하게 되면은 이제 에프엔이라는 것은 이의 삼 엔 플러스 이의 이 엔 마이너스 이의 n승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군요. 자, 그때 에프 이분의 일 구하라 그랬어. 그냥 바로 하면 돼요. 에프 이분의 일은 이의 이분의 삼 n에다 집어넣으면 돼. 어, 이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고, 자, 에프투도 한번 해볼까? 이의 육 플러스 이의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럼 얘는 이제 육십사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얼마가 돼? 칠십칠이네. 그지? 그러면은 아하, 지금 에프 이분의 일에다가 이걸 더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럼 얘도, 아이고, 얘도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죠? 음. 여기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 그죠? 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럼 얘네 둘을 더하래요. 그죠? 팔십 플러스 루트 이. 아하, 그럼 a는 얼마? 팔십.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